자, 제가 오늘 플레이할 개발할 게임은요, 바로 쉐궁아 꽃이 피었습니다가 아니라 펫시뮬레이터 X입니다. 자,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스킬을 못 바꿨어요. 왜냐면은 지금 1분 1초가 정말 너무너무 아깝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무한 패스가 딱 23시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딴짓을 할 수가 없어요. 무조건 코인을 빨리 모아야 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99조가 끝이더라고. 그래서 여기서 아무리 더 이상 코인을 모아도 안 모여가지고 일단 99조를 빨리 깐 다음에 휴즈 픽셀캣 한 5마리 정도 얻고 나서 마지막으로 99조 한 번 더 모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일단 이거 펫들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걸 은행에 넣어야 됩니다. 왜냐면은 이거 신화펫 픽셀 데몬이 너무 잘 나오잖아요, 그쵸? 그래가지고 99조면은 이거 꼭 가방을 꼭 꽉 채울 것 같은데, 야 그거 나오는 픽셀 데몬만 팔아도 얼마야, 그치? 거기다가 분명 휴즈 픽셀캣 한 5마리 이상 나올 거거든. 전 믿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안 나올 거라 생각드시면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오케이, 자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지금 가방을 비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과연 휴즈 픽셀캣이 몇 마리가 나올지. 잠시만, 근데 이거 일반으로 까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 차라리 이거 황금색 도전해가지고 빨리빨리 1차로 코인을 다 소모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모아가지고 그때는 일반 까는 게 나을 것 같아. 역시 난 지렸다. 지린 얼굴과 지린 뇌를 갖고 있어. 너무 똑똑해. 잠깐만 여러분들, 너무 지려가지고 쉬 좀 할게요. <laughs> 아 이거 부정 타는 거 아니냐고 이거. 자, 그럼 바로 한번 도전을 가보. 아, 물약 먹고, 물약도 이거 한 4시간어치 먹어, 아니 5시간어치 돼야 되나 이거? 자, 팍팍팍팍 먹어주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루뚜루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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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 후루뚜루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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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자, 괜찮습니다 여러분들. 처음엔 재물이지. 재물이기 때문에 절대로 실망 안 해도 돼요. 이거 나올 거야. 나 믿어 이거. I can believe you.
Day 2.
자, 여러분들 드디어 48시간이 지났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 지금 레인보우 코인이 99조에서 95조로 바뀌었죠, 그쵸? 아니 저는 이거 코인 빨리 쓴 다음에 다시 무한패스로 코인을 좀 많이 보려고 했는데 보세요 여러분들, 무한패스 사라졌어. 생각보다 알 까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제 무한패스와는 이렇게 작별하게 됐습니다. 네, 9999 로벅스 그냥 날려버린 건 아니지, 그치? 나는 99조에 레인보우 코인을 넣었기 때문에 날린 것까지는 아니에요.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 뒤에 이 펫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일반 에그를 깐 게 아닙니다. 무려 10배 비싼 이 골드 에그를 깠는데도 불구하고 5조를 쓰는데 48시간이 걸렸다. 그렇다면 과연 5조 알을 깠더니 휴즈 픽셀캣이 나왔을지, 제가 지금 이렇게 기분 좋은 거 보이면 여러분들 아시겠나요? 이거 완전 대박났어. 자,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, 짜잔! 아! 아니 여러분들 이거 실화입니까? <laughs> 잠시만. 아 이거 안 나와. 야 진짜 48 동안 휴즈아크 5조를 깠거든요? 5조면 몇 개냐 알이. 제가 깐 알만 71,428개예요. 그런데도 아무것도 안 나. 코빼기도 안 보였어 이거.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, 이거 뒤에 보시면은 이 픽셀 데몬이 너무 잘 나오더라고. 그래서 5조를 깔 동안 이 가방을 보시면 엄청 많잖아요, 그쵸? 레인보우 픽셀 데몬도 있고 이 황금 픽셀 데몬도 엄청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동안 나온 거 제가 지금 다 은행에 넣어놨거든요. 자, 여기서부터 보세요 여러분들. 아니 이거 끝이 없이 나왔어 이거. 이것만 팔아도 지금 개당 1억이기 때문에 엄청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?
그래서 완전 지금 다른 의미로 대박이 났습니다. 이것만 팔아도 내가 볼 때 페스티벌 휴즈 한 마리는 얻을 수 있어. 그리고 거기다가 황금 휴즈 픽셀캣만 떠준다면은 저는 완전 순식간에 돈방석에 앉는 거거든요. 괜찮아 괜찮아. 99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을 무려 142만 8,571개 깔 수 있고요. 그 중에 한 마리가 나오면은 무려 0.000007% 확률을 뽑을 수 있는 거야. 빅게임즈가 아무리 괴물이어도 99조를 뽑는데 안 나오면 말이 안 되죠, 그쵸? 0.000007%의 확률이 안 나오면 펫이 어딨어 이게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도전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지금 하기 전에 이제 이 다크 픽셀 데몬이 좀 필요가 없는데 이게 지금 실시간으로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먼저 좀 팔아야겠다, 그치? 이거 팔고 나서 다시 알을 깔게요. 야, 근데 지금 이거 700만인데 이거 언제 다 파냐? <laughs> 잠시만, 이걸 살 사람이 있을까? 나같이 흑우 아니면 이거 사지 않을 것 같은데. 일단 빨리.
잠시만요.
뭐야 이 마이콜은. <laughs> 잠시만. 아, 내가 더 마이콜 생겼네.
잠시만요, 쉐어님.
혹시 이 뒤에 눈이 호수처럼 이쁜 펫들 사실라오? 봐보슈, 눈이 엄청 호수처럼 이쁘잖아. <laughs> 째려보는 거 아니에요 이거?
다이아가 없어서.
아, 다이아가 없으시다고.
팬이에요. 너무 못생기셨어요.
아, 이러면 또 이거 이행시 가야지, 그쵸? 최!
뭐 해야 하지?
쉐어는
왜 다른 분이 계시지? <laughs> 잠시만. 어!
오징어 후구 왕자님이다.
오징어 흑우왕자라니. 내가 어디서 오징어 쳐내겠어. 자, 샴평님이 재밌게 잘해주셔서 마이클님께 선물을 드릴게요. 야, 오징어 흑우 왕자라니. <laughs> 나 이거 많으니까 이거 가지세요. 이렇게 하면 40억 정도 되는 거야. 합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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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행시 쉐어 이행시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해놔야 되는 거야.
쉐어님 사랑해요.
<laughs> 아, 사랑한다. 아, 사랑까지야. 하하, 이렇게 사랑스러운 쉐어가 지금 거래 서버에 들어왔는데요. 야, 잠깐만. 야, 다크비트 픽셀 왜 이렇게 많냐 이거. 이거 팔릴 수나 있겠냐 이거? 저처럼 눈이 이쁜 다크 픽셀 데몬 16마리 팝니다. 자, 거래가 들어왔고요. 과연 요 제시를 얼마나 해주실지. 뭐야 이거 봐. 이게 내 눈이 잘못됐네. 잠깐만. 거기다가 404 데몬. 아니 철진한 지금 지옥의 도끼들을 이게 머선 일이고 이게. 이건 아니지, 이건 아니지. 탈락, 탈락, 탈락. 지옥의 도끼질을 보여줘 불나가. <laughs> 이건 아니죠, 그쵸? 자, 두 번째 거래가 들어왔고요. 일단 과연 뭐가 나올지. 두근두근 세근세근. 야, 왜 아무것도 안 올리시지? <laughs> 잠시만. 9,900만 원에다가 지옥의 도끼를 몇 개. 야! <laughs> 잠시만. 아니 이게 무슨 말이 되는 건데냐고. 이건 옛날 거고 이건 최신 건데 도끼질 때문에 탈락 탈락 탈락. 아니 금도끼 은도끼 하다못해 동도끼도 아니고 이거 자꾸 지옥의 도끼를 나한테 주냐고. 이거 안 되겠어 여러분들. 이거 거래 서버에서 지금 안 팔리는 것 같거든. 아, 이거 암시장 한번 가가지고 대량 판매 한번 해볼게요 이거. 자, 그런데 이때 제 다크메터 픽셀 데몬을 모조리 사겠다는 분이 나타났거든요. 전부 다이아로 사주시겠대. 와, 대박.
잠깐만, 근데 이거 뭐야? Huge dog rainbow 뭐예요 이거? 와, 대박. 잠깐만, 벌써 나왔어 이거. 아, 나 이것도 갖고 싶게. 이거 뭐야. 일단은 이분한테 이거부터 팔게요. 오케이, 일단 240억씩 계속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거래는 다 완료했고요. 일단 이분이 지금 rainbow huge dog를 파신다고 하는데, 야, 이거구나. 일단은 저가 나갈 거는 휴즈 픽셀 한 마리 나가고, 그 다음에 huge 해커캣 골드 이거 나가고, 그 다음에 일반 해커캣 여기다가 이거 스톰 아고니까지. 아, 잠깐만. 아, 바꾸셨어. 그거엔 이거밖에 안 판다고요? <laughs> 잠깐만, 그럼 나도 이거 줄여야지. 아, 얘 나가면 안 되고, 얘 나가지 말고 요거 일반 휴즈 픽셀캣에 huge lucky cat 어떻습니까? 이 골드 픽셀캣 지금 제가 뽑으려는 거.
꺼져!
아, 탈락 탈락 탈락. 아, 비록 거절당했지만 저도 지금 저거 뽑으면 되거든요. 저는 지금 옆에 보시면 95조 있거든요. 95조. 요거 한 3마리도 뽑을 수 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팔아가지고 무려 6,300억 정도를 지금 가지고 있고요. 밑에 보이는 저의 수많은 rainbow pixel demon, 이거 팔면 나도 살 수 있거든. 빨리 까보자, 빨리 까보자. 시간이 없다. 95조를 까면 꼭 몇 마리가 나올 거야. 다시 알까기 출발합니다. 호르뚜르. 나 나온 줄 알았지. 아, 나 나온 줄 알았는데. 호르뚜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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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 호르뚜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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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제발.
안 떴지? 또 안 떴지? 또 안 떴지?
자, 여러분들 하루 반나절이 더 지나서 약 80시간 정도가 경과되었습니다. 지금 밑에 보이시죠, 그쵸? 999개. 지금 엄청난 펫들이 내 가방 속에 있어. 새로운 펫들이. 지금까지 제가 깐 알이요, 무려 11만 4285개입니다. 만약에 지금 확인했는데 나왔잖아? 그럼 나는 0.000875%의 확률을 뜨는 그런 신이 내린 유튜버가 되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뒤에 친구들 표정 보세요. 뭔가 지금 저를 축복하는 것 같지 않나요? 어디서 열어야지 잘 나왔다고 소문이 날까? 잠깐만. 그래, 저 벚꽃나무 옆에서 한번 까보자. 이것도 우리 하늘에 있는 무님이가 도와줄 수 있거든요? 제발 하늘에 있는 우리 무님아, 아빠 좀 도와줘요. 알겠죠? 아, 아빠 죽어요. 아빠 죽어요. 근데 렉 걸렸어. 잠깐만. 야, 불안하게 렉 걸렸어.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.
으이그.
아, <laughs> 잠깐만. 이거 야, 이거 뭔가 불길하다. 잠깐만. 이거 어떡하지? 안 나온 건가 이거 설마? 자, 그럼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루뚜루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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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제발 제발 휴즈 픽셀 캣. 야, 이거 뭐야? 휴즈 픽셀. 아, 제발. 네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머서들이가 이게. 잠깐만, 이거 뻥 아니지 진짜. 야, 대박. 휴즈 픽셀 캣 우리 버디가 나왔어요. 아니, 이게 나온다고? 그것도 황금 골드로? 자, 바로 한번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꿈 아니지 그치? 야, 이게 머서 일이고 I'm lucky guy 라고 했어야 되는데, 이게 진짜였어야 되는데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사실 이 친구 거래한 거예요. 거래로 얻은 겁니다. <laughs> 야, 이거 절대 안 나와. 여러분들 이거 알 절대 까지 마세요. 아무리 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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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나와가지고 제가 우리 휴즈 픽셀캣이랑 그 다음에 휴즈 럭키캣 거기다 4,000원을 더해서 우리 외국분과 이거 거래를 해왔습니다. 1시간 전에. 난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주고 싶었어. 우리 무과금 여러분들도 저처럼 열심히 하면, 저처럼 잘생기면은 휴즈 픽셀캣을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싶었는데 희망은커녕 까도 까도 안 나와요. 이거 알을 너무 까가지고 내 머리도 까진 거 봐봐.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지금 머리가 다 까졌어 이거. 그래도 여러분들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은, 자 보세요. 무려 레인보우 픽셀 데몬이 1200마리가 나왔습니다. 이거 1200마리면 얼마냐면은 약 2천억 정도 돼요. 그러니까 1조 알을 깠더니 약 2천억이니까 9조를 더 까면은 무려 1.8조를 더 벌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직 실망하긴 이릅니다. 저 쉐탄 남은 9조 열심히 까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과금 펫시뮬 X에도 꿈과 희망이 있다는 걸.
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.